거제를 아주 새롭게 바꾸다. 다 갖춘 신도심 라이프 거제 한신더휴. 이번에 보여드릴 유니트는 구십구 비 타입입니다. 구십구 비 타입은 오백사십칠 세대 중 칠십삼 세대로 구성되는 타입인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포 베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알파룸으로 구성됩니다. 넉넉한 공간 구성과 격조 있는 마감재로 더 품격 있는 공간이 될 구십구 비 타입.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공간은 현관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깔끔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으로 연출했습니다. 신발장을 한번 열어볼까요? 천장에서 바닥까지 꽉 차게 수납장을 넣어드렸기 때문에 온 가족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퀵라인 선반을 설치해서 젖은 신발도 깔끔하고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은 거울로 마감해서 외출 전에 옷 매무새를 다듬으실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거울 뒤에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거울로 된 문을 열면 이렇게 넓은 현관 창고가 나오는데요. 요즘 택배 주문 많이 하시는데 집 안까지 가져가실 필요 없이 이곳에 잠시 보관하실 수도 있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도 이곳에 보관하기 좋겠죠? 중문은 삼연동 자동문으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움직임을 감지해서 스스로 열리고 닫히는 자동문이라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방음은 물론이고요. 냉난방에도 효율적이고 생활 소음으로부터도 지켜드리니까 중문도 꼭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욕실 일입니다. 가족 욕실인 욕실 일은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만나실 수 있는데요. 깔끔한 컬러로 전체 마감을 했고요. 아이들 물놀이 좋아하잖아요. 아이들 씻기기에도 좋고 반신욕하기에도 좋도록 욕조를 설치해드렸습니다. 다양한 욕실용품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수납장까지 넣어드리니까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작은 부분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 거치 매입 표지걸이와 매립형 이 구 콘센트, 그리고 강화대리석 선반 등 생활하시면서 더 가치를 발할 작은 디테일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침실 이와 침실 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넉넉한 공간에 큰 창을 설치해서 채광이 좋은 방인 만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이곳 침실 삼은 확장 시 자녀들의 의류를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공간에 딱 맞게 예쁜 가구를 고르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요. 이렇게 딱 맞는 넉넉한 사이즈의 붙박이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제 한신더휴의 인테리어 디테일은 복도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마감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복도는 물론이고 거실과 주방 바닥, 복도 아트 월과 복도 시트 판넬까지 이렇게 근사하게 연출해드립니다. 복도를 따라 들어오면 넓고 쾌적한 느낌의 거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통창으로 햇살 가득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한 개방감의 비밀, 천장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물천장을 적용해서 층고가 높아진 만큼 공간은 더 넓어 보이는데요. 특화 조명으로 우물천장 안쪽과 아트 월 위쪽에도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는 더 아늑하고 우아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간접 조명은 조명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만나실 수 있는데요. 이 옵션에는 거실 우물천장 간접 조명, 거실과 복도 아트 월 간접 조명, 식탁 레일 조명과 주방 라인 조명이 포함됩니다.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세련된 분위기는 물론 견고한 소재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처음 느낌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은 그대로 바닥까지 이어지는데요. 바닥 역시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서 벽면과 통일된 느낌을 드렸습니다. 마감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거실, 주방 바닥 타일, 복도 아트 월 타일, 복도 시트 판넬까지 통일감 있는 컬러와 스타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소재를 통일하면 공간이 더 넓고 단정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부라면 누구나 이런 주방 꿈꾸지 않을까요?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이 주방은 동선이 편리한 기역자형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여기에 아일랜드 조리대까지 넣어서 스탠드형 식탁으로 보조 주방 테이블로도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는데요. 상판과 주방 벽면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서 보다 깔끔하고 견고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엔지니어드 스톤이 워낙 인기다 보니까 재료를 구하는 것만도 쉽지 않은 일이었을 텐데요. 거제 한신더휴에서는 이렇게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옵션에는 주방 상판과 벽체, 플랩장과 사각 싱크볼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꼭 선택해서 더 품격 있는 주방으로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간에 개방감을 더하는 우물천장은 확장 시 무상으로 제공되니 고민할 필요 없이 탁 트인 공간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살림하다 보면 주방 살림이 계속 늘어나죠. 거제 한신더휴에서는 상부장과 하부장을 넉넉하게 마련해드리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상부 벽면 조리대 하부와 아일랜드 조리대 하부까지 모두 수납장으로 빼곡이 채워드렸습니다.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빌트인 식기세척기와 하이브리드 쿡탑을 설치해드리는데요. 꼭 필요한 가전이지만 따로 설치하는 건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공간에 꼭 맞게 내 주방에 가장 어울리게 설치해드립니다. 엘지 오브제 컨버터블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아일랜드 조리대 뒤쪽에 요즘 인기 있는 엘지 오브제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공간에 딱 맞게 설치해드리니까요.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다용도실입니다. 주방에서 사용하기 좋은 동선에 위치해 있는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고도 남을 넉넉한 공간에 창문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보조 주방을 설치해도 좋을 것 같고요. 재활용 쓰레기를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반대쪽에는 수납 특화 옵션을 적용해 알파룸이 있던 공간에 주방 팬트리를 넣어드립니다. 창문이 있는 공간이라서 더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시스템 선반을 넣어드리기 때문에 많은 물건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수납 특화를 선택하시면 알파룸 앞에 장식장까지 넣어드립니다. 공간에 딱 맞게 설치되는 만큼 이 자체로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될 테고요. 이곳에 계절에 맞는 소품 혹은 예쁜 식기류로 장식하시면 누구에게나 보여주고 싶은, 자랑하고 싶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릴 곳은 침실 일 안방입니다. 정말 넓은 공간이라는 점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침대를 두고도 양쪽 이렇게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두 면에 창이 있기 때문에 통풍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창 너머에는 널찍한 발코니를 만날 수 있는데요. 작은 티테이블을 두거나 화분으로 장식해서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꾸며도 참 좋겠습니다. 욕실 반대쪽에는 파우더 공간을 만날 수 있는데요. 욕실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더 활용도가 높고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마련해서 자주 사용하는 속옷이나 화장품까지 편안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아이디어에 품격 있는 인테리어가 더해져 더 가치 있는 집을 완성했는데요. 특히 안방 내 드레스룸 위치를 조정하고 남은 공간을 활용해 알파룸을 만든 아이디어는 한신더휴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섬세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유로운 생활을 약속하는 품격 있는 집, 한신더휴 구십구 비타입 소개해드렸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